잠깐만요.
어, 준영님 요청하신 고저 오토바이를 안 할 겁니다. 죄송합니다. 어쨌든 비슷한 걸 할 겁니다. 저희가.
약간 약간 그거 고정 오토바이 하면은 약간 겨, 가이드 위반 경고 먹을 것 같아서 무섭거든요.
예. 위반 경고를 먹으면 저희는 유튜버를 그만둬야 할 수도 있답니다.
아니야, 위반 경고면은 최근에 위반 경보를 받은 게 있으면은 실버 버튼을 삼 개월 동안 못 받는다고 했는데
아이고, 야, 실버 버튼 받고 싶은데.
바, 받을 수 있어도 못 받는데요.
어쨌든 뭘 할 겁니까? 고저 오토바이는 안 할 거고. 죄송합니다.
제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해놨는데 여러분들, 너 가장 약한 발이 어디냐?
하윤이가 무섭대요. 음,
자, 거기로 여길 때립니다. 돌려차기로.
오케이, 알겠습니다. 카메라 좀 여기다 냅두고.
아, 잠깐만요. 저, 저, 잠깐만. 아, 나 이거 한 게 너무 후회되는데요.
어, 아, 미안해.
아!
아, 미안해. 왜, 왜 그렇게 넘어지는 줄 알았나? 나 겁나 살살 때리는. 아, 근데 나 솔직히 이쪽 발로 하고 싶거든요?
싫어요!
어, 어.
아!
나 이쪽 발로도 한번 해보면 안 돼?
자, 이번에는 자, 아니.
이쪽 발은 좀 오십 퍼센트 좀 약하게.
자, 이번에는 너가 배에다 이걸 댑니다.
오케이.
무서우면 두 개 대도 돼요.
씨, 두 개 할래.
오케이.
주먹으로 딱 봐도 주먹으로 칠 것 같네.
자, 제가 주먹으로, 아니, 한 장만 해요.
아, 싫어.
아, 나도 한 장만 하고 다시 맞을게요.
난 너를 믿는다.
오케이. 자, 배에다 짝 붙이세요.
아, 싸가지가!
이 상태에서 제가 주먹으로 얘를 때리면은 얘 넘어지지 안 넘어지지?
그럼 나 여기서 해야 돼.
안 넘어지지.
아, 무서워.
하나, 둘, 붙이라.
아,
하나, 둘.
아 진짜. 다시. 야, 정강이 대.
죄송해요.
정강이 대라고. 아, 그러면 너 여기 얼굴 좀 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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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니, 어, 얼굴 안 되게 너 겨드랑이 대봐.
아, 아.
아니, 이쪽 발로 살살 대게. 야, 죽을래? 어, 야, 내가 이거 되겠는데?
오, 오, 오.
여러분, 여러분 신경 내볼게요. 얘가 이거 베개를 내려치면 제가 이걸 딱 뛰어차기로 하는 겁니다. 잠깐만요. 이러면 가로로 돌려놔야 돼.
시작.
아!
아!
맞아야 돼, 이게. 시작.
오케이. <laughs> 좋아.
아니, 아니야. 그럼 네가 던져주면 내가 뛰어차기로 할게.
오케이.
<laughs> 그렇게 말고, 이 바보야. 아! 그렇게 말고 이렇게 던지라고.
오케이. 시작. 아니, 네가 이걸 해야지.
아니, 네가.
내가 딱 던지고 이때 네가 딱 쳐야지.
어이!
시작.
어이!
네가 무릎을 들면 내가 던지는 거야.
아, 오케이.
그러니까 이거 저 던지라고 했잖아 이거. 야, 이거 봐.
던졌잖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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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졌잖아.
아씨, 던졌는데 너무 높게 던졌잖아.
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
아, 너무 웃기다.
아, 이번에 좀 낮게 던지라고요?
아, 네네.
네. 어.
어. 아, 잘 보여야 되기 때문에 사람들도 많이 웃겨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이렇게 가로로
아, 자, 일단은 어 좀만 높게 올리라고?
좀만 높게.
오케이.
어이. 아! 정확도가 안 보여.
자, 이번에 밑으로, 자, 이번에 살짝 밑으로요.
아, 네.
여기서 딱 이렇게 던지면 됩니다.
준비. 어이. 되긴 했는데. 아, 미안해. 아.
비켜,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눈 감아, 눈 감아, 가만.
아, 싫어. 아! 어! 아, 아, 내 자, 그럼 여러분들 오늘 영상 여기서 끝낼게요.
야, 안 됐어. 야, 한 대만 맞자고?
아, 망했! 숨어야겠어.
한 대만 맞자.
와.
어, 뭐야?
아! 이거 맞으면 솔직히 나 죽는다. 아! 아! 자, 그럼 여러분들 안녕!
아!
아!